사업이나 개인적으로 일을 할 때 어떠한 분야에 본인이 뛰어들었으면, 응? 거기서 최고가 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최고가 못 되는 구조야. 만약에 뭐 일반 대형 회사야, 대기업이야, 최고가 되기 좀 어려운 구조잖아요. 본인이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도 뭐 열심히 하면 될 수는 있지만 능력 말고도 다른 뭔가를 더 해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죠? 근데 만약에 자영업이고 예체능 계열이면 본인이 죽기 살기로 해서 탑을 먹으면 바로 월천 이상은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예체능 계열에 있는 사람이 대기업이나 워라밸 있는 사람보다 더 게으르게 하면서 예체능이 있어요. 대기업이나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만큼 벌어요. 그러면 그분들도 많이 버는 거긴 한데 예체능 계열에서 좀 잘 하시는 분들은 기본 월천 이상 무조건 벌어요. 너무 답답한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 또 힘들게 하시겠지만, 그러니까 출근이랑 퇴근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. 뭐 야근 하실 수도 있겠지만, 근데 예체능 계열은 야근이랑 출퇴근 개념이 없어요. 그냥 본인이 하는 만큼 버는 거예요. 그냥 본인이 하는 만큼 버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안 하냐는 거죠. 일반 직장인분들이 직장에서 하는 정도의 업무량조차도 못해요. 보통 예체능 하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. 물론 일반 직장인도 힘들겠죠. 예체능 하시는 분들은 더 해야 된다니까요. 규칙적이지가 않잖아요, 수입이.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. 그럼 회사 다니시는 분들 더 힘들게, 회사 다니는 분들보다 더 힘들게 일할 생각을 하고 이제 예체능 계열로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꿀 빨라고 해요, 자꾸. 그러니까 돈을 얼마 못 버는 거예요. 불규칙적인 거에 비해서. 평생 그렇게 벌 거 아니니까 죽기 살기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, 사업이나 예체능은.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규칙적인 수입이 있으니까 그걸로 다른 뭔가를 할 수 있는데, 자영업 예체능은 겁나게 일할 수 있을 때 겁나 일해가지고 돈 빨리 모아놔야 돼요. 단기간에 조금밖에 일 안 했는데 많이 버네? 일반 회사 다니시는 분들처럼 버네? 나 조금밖에 일 안 했는데? 이러고 꿀 빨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어느 궤도에 오를 때까지는 죽기 살기로 해야 합니다. 죽기 살기로.